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장팀장입니다. 오늘은 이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네, 중고차 저렴한 금액대 가성비 좋은 중고차 열두 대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차량 번호로 말씀을 해주시면 빠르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이는 빨간색 글씨 금액이고요. 번호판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중형 세단이에요. 검정색의 가격은 이백십구만 원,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전동 시트 있고 열선 시트 있고 이 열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블랙박스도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네, 단순 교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에스엠 쓰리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네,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가격 이백이십만 원, 흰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네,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시트 일 열, 이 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하이패스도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입니다. 경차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시트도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블랙박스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까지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교환이나 판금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쉐보레 스파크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사 년 네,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가격은 이백삼십만 원이에요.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 이 차량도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네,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모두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 실내 모습들 그리고 적재 공간까지 네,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네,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쉐보레 스파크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가격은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주-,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시트 일 열, 이 열, 네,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이나 이런 실내 모습들까지 확인해 보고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이 있고 프론트 패널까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에스유브이, 네, 저렴한 금액대에 네, 정말 괜찮은 녀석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케이엠파이브 중에 사륜이고요. 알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삼만 킬로미터, 연식도 이천십사 년형이에요. 네, 연식도 상당히 괜찮고 네, 저렴한 금액대 구매할 수 있는 이백육십구만 원, 이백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인데, 이 차량 보시면 외관 모습도 상당히 괜찮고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어요. 보시면 한눈에 보시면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도 깔끔한 네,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전자파킹도 있고 스마트키도 있어요. 이 금액대 에스유브이, 네, 연식도 상당히 괜찮고 실내 보시면은 지금 네, 이렇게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 열선 시트 있고 이 열도 깔끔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그랜저 뉴 럭셔리 모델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구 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내셨습니다. 외관 모습 확인해보고 있고요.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가 있고, 네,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트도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네, 이 차량은요, 지금 보시면 네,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알페온 이사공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준대형 세단이고 가격이 이백칠십만 원이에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전자파킹 옵션도 들어가 있어요. 핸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시트 일 열, 이 열, 네, 일 열, 이 열 보시면 일 열에는 네, 살짝 사이드 쪽에 네, 세월의 흔적은 있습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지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 단순 교환만 네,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올뉴모닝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이백팔십구만 원 구매하실 수 있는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이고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시트도 네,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과 판금, 네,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노바예요. 그 중에 엘피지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오 년 네, 엘피지 차량이고 에스엠 파이브 노바입니다. 엘피지 가격 이백구십만 원, 금액 너무 좋고요. 보시면은 열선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접이식 미러 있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있고 보시면은 네, 시트 상태, 후방 카메라, 이 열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뭐 실내 모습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너무나 네, 괜찮은 가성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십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그리고 이어서 스테프랑 네, 뒤 휀다, 그리고 리어 패널까지 교환은 있습니다. 교환 부위가 많은 만큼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룸 안쪽으로는 크게 들어온 데미지 입은 부분이 없기 때문에 나는 이런 부분들 수리 잘 되었으면 괜찮다, 그런 부분들 감안되시는 분들만 구매하시면 네, 가성비로 타시기에 좋습니다. 네, 이 차량은 네, 케이 파이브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일 년형 엘피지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 있게 네, 타시기에 저렴한 금액대 부담 없이 타시기에 좋습니다. 가격 이백구십만 원이고요. 주행거리 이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 네, 이렇게 확인해보고 있고, 열선 시트, 이 기어봉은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게 좀 그렇죠. 네, 요거는 근데 뭐 크-, 크게 하는 금액이 아니니까 이런 거는 네, 괜찮습니다. 바꾸면 돼요. 네, 보시면은 네, 이렇게 핸들 모습 깔끔하고요. 시트 일 열, 이 열, 그리고 또 보시면은 네, 이렇게 하이패스도 있고 엘피지 차량이고요. 그리고 접이식 미러도 있습니다. 요거는 기어봉을 네, 출고하면은 제가 바꿔서, 바꿔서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단순 교환 그리고 뒤에 휀다 판금 이렇게 두 부위의 교환과 판금 있는 차량이고요. 와이에프 쏘나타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엘피지예요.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그렇지만 주행거리가 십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고, 네, 시트, 가죽 시트, 네, 사용감은 어느 정도 있지만 사용감은 느껴집니다. 하지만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요. 열선 시트 뒷좌석에도 있고 접이식 미러에, 그리고 또 보시면 네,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단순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뒤쪽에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엔진룸 쪽 보시면 엔진룸 쪽으로도 괜찮죠, 차량이. 네, 데미지 입은 부분이 없기 때문에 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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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감가 많이 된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수리 잘 됐고 좀 저렴한 금액대를 노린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성비로. 네, 이렇게 오늘 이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들 많이 있으니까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